먼저 아까 물어봤던 손가락부터 예, 붙었죠 지금. 예. 자, Control Shift Alt 이러면 이렇게 화면에서 가려지고, 가려진 부분을 del hidden 이러면 지워져요. 그리고 close all 하면 되는데, 자, 요걸 제가 다른 방법이 있다고 아까 설명하던 중이었죠. ZModeler 여기에서 보시면, 그래서 면에서 polygon, 여기서 뭐 한 polygroup만 한다든지 아니면 poly loop 이러면은 이제 이 이거에서 poly loop 되는 방향, 요 poly loop 되는 방향 여기 노란 선 보이시죠? 이렇게 요 방향으로 루프로 잡아서 끄집어내 준다, 뭐 그 뜻인데, 잘 안 먹네. 어, 요런 식으로 이게 지금, 아, 저기도 돌아버렸다. 뭔가 이렇게 삼각형이 껴있으면 저런 식으로 돌아가지고 튀어나와요. 이게 좀 튀어나온 건데 티가 좀 안 나는 건, 그러니까 이게 사실 Dynamesh가 되게 그러니까 고polygon인 상태에서 사실 이게 전부 다 다 polygon이거든요. 여기 지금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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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들이 <laughs> 여기까지 다 튀어나온 거예요 지금 쭉 돌아가지고. 네. 음. 아, 근데 아까 QMesh single polygon 했을 때 지금 저게 정말 조금이지만 튀어나와 있긴 할 거예요 아마. 그래서 single poly 이렇게 해서 보면 extrude랑 이렇게 안쪽으로 넣을 수도 있고 바깥으로 튀어나오게 할 수도 있고, 그게 정말 조그만 데서 아까 티가 안 났던 거예요. 이해되셨죠? 어떻게 쓰는 건지. 예. 그래서 거기에 보면 뭔가 익숙해 보이는 애들도 좀 있을 거예요. 뭐 insert라든지 뭐 extrude 실제로 이것도 또 따로 있고, 어, bevel도 있고, 예. 어, 다 쓸 수 있어요. 나중에 써보시면 아시게 돼요. 이거는 차츰차츰 적응하시면 되고. 그래서 선에서도 보면은 이렇게 insert 얘가 기본으로 돼 있고 single edge loop, 이래서 요 insert로 눌러보면 이런 식으로 선이 추가돼요. 음. 그래서 Max에서 모델링을 다 해왔는데 뭔가 면이 모자란 부분이 있다든지 간단하게 수정을 해줘야 되는데 다시 Max로 가는 게 귀찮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바로 이걸로 수정을 해주시면 돼요. 근데 단지 주의해야 될 건 얘는 subdivide 단계, 그러니까 divide라고 여기 개념이 있는데 이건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두 분 다. 어쨌든 이게 있는 상태에서 얘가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도 또 방법이 있는데 그것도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아시겠죠? 네. 그리고 자, close all. 그래서 뭐 저걸로 그냥 간단히 막아주면 되는데, 어 저기 구멍 뚫린 데서 이거 면을 찝으면 하나 더 메뉴가, 아 이게 원래 선에도 있나? 이 스페이스바 이렇게 눌러보면 여기 close, close 말 그대로 닫기, 한글말로 하면 닫기 얘 누르고 이렇게 convex hull, convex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해서 얘를 눌러보면, 야, 어 뭐야, 왜 안 닫히지? 진짜로? 얘는 닫히나? 뭐지, 왜 안 닫혀? 뒤에 많이 지워졌나? 아닌데? 이, 이거면 닫혀야 되는데? 아, symmetrical이 켜져 있구나. 응. 이 X 얘가 켜져 있잖아요. 이게 이게 Dynamesh 상태에서 물론 눈으로 보이는 건 완벽하게 좌우대칭이긴 한데 이 mesh 구조는 좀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반대쪽에 똑같은 점을 못 찾았다, 지금 그 얘기예요. 그래서 이거 X를 잠깐 끄고 얘를 갖다가 이렇게 누르면 close all 이렇게. 그래서 convex hull이 이렇게 하나의 점으로 이렇게 다 합쳐서 닫아버린다. 그 뜻이에요. 어떻게든 간에. 그래서 얘는 이렇게 원하는 구멍 하나하나 따로 막을 때, 얘는 한 번에 다 막을 때. 네. 근데 지금은 다 막는 게 필요하죠, 이 상황이면. 그리고 이게 이러면 요 안에 폴리곤 그룹이 이렇게 나눠진 거거든요. 이게 이거랑 요거랑. 그러니까 폴리 그룹이 나눠진 상태에서 컨트롤 시프트 클릭 하면 이렇게 그 부분만 이렇게 돼요. 그리고 빈 공간에서 다시 클릭하면 unhide all, 빈 공간에서 컨트롤 시프트 드래그 하면 반전. 아시겠죠? 요거. 요거 되게 빨리 익숙해지셔야 돼요. 아직 두 분 다 어색하시겠지만은 아시겠죠? 네. 그러고 한 그룹으로 엮고 다시 그럼 다시 Dynamesh 돌려주세요. 안 붙죠? 네. 그래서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 게, 아까처럼 폴리 그룹을 나누는 방법 하나랑, 아니면 이게 Dynamesh 해상도가 떨어질수록 가까이 있는 거를 갖다 그냥 좀 붙여버리거든요. 단순화해가지고. 그래서 약간 높여놓고 다시 Dynamesh 돌리셔도 돼요. 근데 Dynamesh 높이면 전에도 얘기했다시피 너무 부드러워져서 약간 전체적인 형태 만질 때 조금 오히려 힘들어지는 측면이 좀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자제하면서 저 해상도를 높여주는 게 일단은 좋다. 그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고, 그래서 손가락이 그래도 계속 붙는 게 선생님 귀찮아요. 예, 그러면 음, 얘를 갖다가 요 더블유이알 요 이동 gizmo에 나온 요 상태, 예, 요 상태에서 컨트롤 드래그 하시면 이런 식으로 마스킹이 되거든요. 메쉬 위에서 이런 식으로. 이러면 지금 손가락 빼고 나머지 부분이 다 마스킹이 된 거예요. 그리고 아까 좌우대칭을 꺼서 저쪽이 안 됐는데 다시 해볼게요. 좌우대칭을 켜고 컨트롤 드래그, 예, 요렇게 요렇게 하고 그냥 빈 공간에서 컨트롤 클릭하면 반전돼요. 마스킹이 이렇게. 그리고 컨트롤 더블유 누르세요. 그러면 지금 하필이면 색이 또 비슷한 애가 올라갔냐? <laughs> 얘랑 얘랑 폴리곤 그룹이 나눠진 거거든요, 지금. 근데 색이 좀 비슷해요. 하필이면. <laughs> 그래서 이럴 땐 다시 한번 컨트롤 더블유. 자, 확실히 티나죠, 지금? 예, 분리됐다는 거. 그리고 나머지 손가락들도 마찬가지로 다 컨트롤 더블유, 컨트롤 더블유, 음. 컨트롤 드래그. 아니요, 손가락에서부터. 근데 만약에 이게 이런 식으로 지금 좀 잘 안 되잖아요. 근데 괜히 이걸로 끙끙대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빈 공간에서 컨트롤 마스크를 이렇게 해주세요. 네. 이게 더 속편할 때도 많아요. 그냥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어, 컨트롤 더블유, 얘도 컨트롤 더블유. 가끔 이게 손으로, 아니, 으아, 눈으로 볼 때는 이게 잘 된 것 같은데 가끔 보면 요 뒤에서 보면 요 빈 공간이 이렇게 마스킹 안 된 채로 뭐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상황에 따라, 예, 이게 더 편할 때는 이걸로 해주시고 요게 더 나을 때는 이걸로 해주시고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손가락 폴리 그룹이 다 나눠졌죠, 이렇게. 그럼 Dynamesh를 돌릴 때 옆에 보면 그룹 이거 켜져 있죠, 이미 지금. 예. 얘를 킨 상태로 Dynamesh를 다시 돌리시면 지금 마스킹이 있어서 마스크 해제만 된 거예요, 빈 공간에서. 마스크 다시 돌리시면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덩어리가 아예 분리가 돼요, 그룹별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버리면 얘가 아무리 가까이 있어도 그 DynaMesh 아까 제가 이거 이렇게 가까이 붙어 있고 해상도 낮으면 이렇게 가서 달라붙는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런 식으로 아예 덩어리체가 떨어져 있으면은 아무리 가까이 붙어 있어도 이게 선이 서로 연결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은 이 상태로 손가락을 sculpting을 좀 해주세요. 네. 아시겠죠? 분리하는 방법. 그리고 만약에 얘네, 얘네, 얘네 del hidden으로 이렇게 지워서 없는 상태다. 이 상태. 그러면 얘로 컨트롤 shift 클릭, 그리고 반전해서 컨트롤 빈 공간 클릭. 이러면 얘한테 마스크 다 씌워지고 다시 컨트롤 shift 클릭. 이 상태로 얘를 잡고 얘, 얘만 그러니까 마스크가 안 된 상태. 이 상태에서 이 중심축 이동한 건 Alt 클릭이에요. Alt 클릭, Alt 클릭, Alt 클릭, 아니면 Alt로 이렇게. 요 Alt 누를 때마다 이 해제되는 거 보이시죠? 네, 이게 이동 기준 옮겨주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요거에서 요거 있죠. 요거 요 옆에 이, 이 핀 같이 생긴 거. 이게 Unmask Mesh to Center라고 밑에 보면 저렇게 써져 있는데 Go to Unmasked Mesh Center. 직역하면 마스킹 안 된 mesh에 네, 직역, 그러니까 마스크 안 된 덩어리에 <laughs> 센터 중앙으로 보내주겠다. 이렇게. 네, 알아서 얘 중심으로 가요. 아시겠죠? 이래놓고 컨트롤 드래그 하시면 이렇게 복사돼요. 다시. 음. 또 복사. 이러면 넨도로이드 만들 때 손 만든 거랑 방법이 똑같죠. 네, 단지 인터페이스가 그게 다를 뿐. <laughs> 아시? 아무튼 근데 아까 지우기 전에 애가 괜찮았으니까 되돌려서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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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됐다. 네. 이렇게 해서 sculpting을 다 손가락별로 따로 해주시고, 아니면 하나만 sculpting 잘 해놓고 나머지 복사, 사이즈 줄이고 또 복사, 사이즈 줄이고 더 꺾어주고 그렇게만 해주셔도 돼요. 네. 그래서 실무에서 오히려 그렇게도 더 많이 하기도 해요. 왜냐면 다 똑같이 생겼으니까 손가락이 모양과 그것만 좀 다, 아니 그러니까 크기만 좀 다르지. 네, 이래놓고 자 그럼 나중에 다시 연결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아까 말했다시피 DynaMesh는 가까이 있는 mesh는 다시 붙인다고 했죠. 그래서 얘를 끄고 다시 DynaMesh 돌리시면 다시 연결돼요. 이렇게 접합수술. 네. 그래서 손가락을 절단했다 붙였다 절단했다 붙였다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발가락도 그렇게 해주시던지, 그게 귀찮으면 그냥 이렇게 당기시던지. 네. 어차피 DynaMesh는 이루어져 있는 애니까. 아시겠죠? 네. 충분히 돼요. 어떻게 하든 간에. 항상 수단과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음. 음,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좀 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충분히 할 수 있겠죠? 발가락도. 그래서 전체적인 실루엣부터 먼저 나오고, 와. 아, 그리고 하나 맞다 더. 그 아까 저 G모델로 저거 있죠? 요거 요거. 요걸 하면 여기에 보면 다이나믹이라고 이게 자동으로 활성화가 되게 돼 있거든요. 이 사이즈를 이렇게 최대로 늘렸는데도 알아서 이게 그러니까 더 디테일하게 하라고 그러는 건지 이거 이상 안 늘려줘.
브러쉬 사이즈에 제약을 걸어버려요. 픽솔로직 개발사 얘네들은 이게, 이게 더 좋은 거야, 써봐 써봐 이런 식으로 자기들의 기본 브러쉬들을 다 저게 강제로 활성화되게 좀 만들어놔요. 그래서 끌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다시 더블 클릭하셔야 돼요, 이 글자를. 예, 그래야지 이렇게 꺼져서, 아이, 음, 꺼져서 이렇게 사이즈가 최대로 이렇게 늘어날 수 있게 돼요. 그러니까 얼마 전에 좀 해결책을 좀 찾긴 했는데, 얘가 켜진 상태 그냥 얘네들이 그렇게 강추하는 이 모드, 이 모드에서도 이 사이즈를 여기 보시면 Preference, 이렇게 드로우, 여기 보시면 max brush size 요거 있죠. 요거를 좀 늘려주시면 좀 어느 정도 해결이 되는데 완벽하게까지는 또 해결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도 일단 얘를 한 사천 정도, 기본값이 천이었는데 사천 정도 늘리면, 예? 안 늘어났다. 예, 사천 정도 이렇게 늘리면 그나마 음, 요 정도까지는 키울 수 있게 돼요. 좀 더, 더 키우면 그냥 맥시멈 오천이 최고네. 음. 오천이하고 해봤자 요 정도. 근데 사실 이 정도면 웬만한 큰 형태 이렇게 크게 크게 만지는 거 가능하긴 하는데, 근데 가끔 아예 통째로 다 잡고 이렇게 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물론 메쉬를 이렇게 줄여서 이렇게 해도 되긴 되는데, 그래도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그건 아니잖아요. 그러면 이걸 꺼주셔야 돼요, 다시. 그래야지 이렇게, 예, 완전 메쉬를 다 감싸는 브러쉬 사이즈까지도 조절이 돼요. 자, 요 정도까지 올라와야 될 것 같고, 음. 네, 대형근이 이렇게 좀 갈라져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이게 내려오니까 얘도 내려오고 얘네도 다 내려와가지고 지금 보면 여기가 너무 좁아요. 이 외복사근과 골반이 있어야 될 곳이. 항상 기억해 두세요. 삼 등신이 배꼽, 사 등신이 낭심 중심, 그리고 오 등신은 좀 슬프게도 접점이 없어요. 그래서 이 손을 차렷 자세 했을 때 주먹을 쥐면 걔보다 높고, 손을 펴면 걔보다 낮고, 손이. 예. 딱 그쯤에 이 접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접점이 없어, 하필 모드지. 근데 대신에 육 등신이 확실하게 이 무릎 끝, bottom of knee라고 적혀있죠. 무릎 끝이에요. 무릎 끝. 예. 그래서 육 등신을 여기로 잡으시고, 칠 등신 얘도 근데 좀 슬프게 접점이 없는데, 그나마 하나 찾자면 약간 요 그 이 뒤에 비복근 얘가 이렇게 해서 맺히는 요 포인트죠. 요거보다 살짝 높은 정도. 예. 그리고 요 허벅지에 이 좌우폭 one head라고 돼 있죠, 이거. 예. 이건 그냥 한 등신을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눕혔을 때 그 폭이다, 그 얘기예요, 이거. 예. 그러니까 머리 여기다 복사해가지고 이렇게 갖다 대면 딱 그거 하나 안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랑 똑같이 이 어깨폭도 이와 삼분의 일 헤드. 그러니까 머리 두 개 들어가고 삼분의 일. 네, 그러면 어깨폭인 거예요. 그리고 이게 인체 비례가 좀 신기한 게 보면 이 사람 그냥 손 이렇게 팔 뻗은 거 있잖아요. 그 레오나르도 다빈치 그림 아시나요? 그 자기 키가 이거랑 똑같아요. 자기 팔 이렇게 양쪽으로 벌린 그거랑.
그죠? 마지막 팔등신은 그냥 다리 끝. 예. 그렇게 맞춰주시면 되고, 혹 다른 등신대면 뭔가 전, 그냥 전체적으로 다 같이 조금 길어지면 되는데, 그래도 주로 게임 쪽에서는 약간 하체 쪽을 약간 위주로 조금 더 늘려요. 네, 전반적으로. 다리가 긴 게 예쁘니까. 네. 그리고 여자 캐릭터 같은 경우에 무조건 힐을 신은 채로 만들어요. 음, 이렇게 발 뒤꿈치를 들어가지고 다리가 더 길어 보이게. 네. 그리고 웬만하면 신발을 다 굽 있거나 힐 있는 걸로 신겨버려요. 네. 그래야 예쁘다고. 되게 정말 약간이지만 이 상박이 조금 짧아졌네. 거의 그러니까 요 사람 뼈 중에서 제일 긴 게 이 허벅다리 뼈거든요. 요거 발의 상박. 예. 얘가 거의 얘랑 얘랑 거의 일 대일이지만 그래도 얘가 얘가 조금 더 긴 정도. 그렇다 육 대 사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살짝 더 긴 정도 맞춰주시면 돼요. 그리고 정 헷갈릴 것 같으면 그냥 머리 옆에다 복사하세요. 여덟 개. 음, 복사하는 방법은 아까도 그렇지만 이렇게 polygroup 나누고, 얘는 컨트롤 시프트 D 누르면 subtool이 하나 따로 통째로 복사돼요. 음. <laughs> 컨트롤 시프트 D. 응, 그렇지. Subtool duplicate의 단축키예요. 컨트롤 시프트 D 복사. 예. 복사했고, 자, 음, 컨트롤 시프트 클릭. 아이고, 컨트롤 시프트 클릭. 예. 좀 Alt Q 해놨는데 isolation mode, solo mode. 맥스에서도 얘만 보는 게 Alt Q거든요. 그래서 다 똑같이 맞춰놨어요. Alt Q. Subtool 여러 개 때 자기만 보는 거, 예, 나머지 가리는 거. 그래서 이 상태로 잠깐 마스크 피우고 헷갈리니까 일로 옮겨 놓을게요. 아이, 얘가 옮겨졌네. 얘로. <laughs> 자, 얘만 잠깐 옮겨 놓을게요. 이 상태로 컨트롤 시프트 클릭, 반전, 그 다음에 del hidden 지우세요. 그리고 얘 그대로 컨트롤 드래그 복사 여덟 개. 음, 일일이 여덟 개 다 하기 귀찮으면 네 개만 하고 그대로 duplicate 해서 마스크 해제하고 요렇게 음, 팔등신. 지금 그럼 살짝 짧네. 예, 거의 맞긴 한데. 음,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옆에 대놓고 비교를 하세요. 그냥 아예. 야, 정말 거의, 거의 맞는데. 아, 아깝다. <laughs> 와, 진짜 아깝다.
아시겠죠? 네, 이러면 어, 뭐 제가 지금 상박 짧다 했던 거 이해됐죠? 무릎 끝 여기로 맞춰야 되니까. 네. 사등신 이렇게. 음. 이거 조금 더 내려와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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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짠. 짠. 음. 음. 이 정도 돼야 맞겠네. 이해되셨죠? 네. 아니, 좀 더 내려도 되려나? 네. 다리가 생각보다 길다. 일단 넘어가세요. <laughs> 네, 다리 긴 건 괜찮아요. 그리고 만약에 이랬는데 너무 말도 안 되는 그거 나왔다. 그러면 머리가 너무 긴 거예요, 위아래로. 네. 항상 뭐 얼굴이 기준이 되긴 해야 돼요, 사실. 아, 계속 손에 걸린다. <laughs> 이등신 젖꼭지, 삼등신 배꼽, 음, 대략 맞네. 음. 그래서 옆에 계속 있는 건 좀 거슬리니까 잠깐 가려놔야지. 네. 이러면 돼요. <laughs> 무릎 모양 되게 열심히 팠네. <laughs> 근데 안에 모양보다 그 얘기했던 이 실루엣 있죠, 요거. 요걸 제가 실루엣만 보는 거 영 번에다 이렇게 입력해 놨거든요. 이게 제가 컨트롤 Alt 클릭하면 그 단축키 지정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영 번부터 이거 돈 표시까지는 마, 이 material들 갖다 단축키로 지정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영 번이 이렇게 실루엣 보는 거, 마이너스가 이렇게 이 나중에 색칠했을 때 이제 색감 보는 거, 그리고 플러스가 약간 이렇게 광매치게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쇠판 이런 거 표면에 정리 잘 됐나 막 이런 거 확인할 때, 진짜 단, 잔 디테일 확인할 때, 마지막 이 돈 표시가 네, 그냥 일반적인 material. 네. 이해되셨죠? 네. 그래서 영 번으로 봤을 때 얘가 이거랑 맞아야 돼요. 이게. 네. 그거부터 열심히 맞추셔야 됩니다. 음. 안에 모양은 그 다음에. 네. 음. 그래서 여기가 좀 이렇게 생각보다 들어가야, 어, 이게 왜 이래. 음. 들어가야 되고, 여기 살짝 나오고, 음, 음, 이런 식으로. 음.
자, 팔은 항상 그 전에도 얘기했다시피 이 중심선 이게 쭉 일자로 이게 떨어지는 이게 중간에서 꺾여 있거나 그러면 안 돼요. 부러진 거예요. 그러면 네, 일자로 쭉 가는 와중에 어, 거기서 전에도 얘기했듯이 안쪽은 낮은 데서 이렇게 튀어나오고 위쪽은 높은 데서 튀어나오고. 네. 네, 그래서 실루엣이 이런 식으로 되게. 네. 그리고 여기서 손목에서 일부러 한번 꺾어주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 툭 여기 이렇게 돼서 이거 맺힌 거 요거 예쁘다고. 앞뒤 실루엣은 그래도 좀 괜찮은데 옆에서 또 좀 어려워했네 보니까. 네. 많이 어설프네. 자, 옆은 이렇게 가려놓고 보세요. 발을 쭉 뒤로 오고 쭉 뒤로 오는 건 괜찮은데 왜 제가 전에 이렇게 살짝 활자로 이렇게 뛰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이건 알겠는데 여기서 이렇게 계속 앞으로 갔어. 그냥 이게 뒤로 다시 좀 제껴줘야 되는데 이게. 그래서 항상 요것도 생각해요. 이 등에 이거 있죠. 이게 생각보다 튀어나온다는 거. 이거 견갑골에 이게 이보다 지금 엉덩이보다 더 튀어나와 있죠 거의. 예. 그러니까 그만큼 뒤로 이렇게 제껴줘야지 쫙 펴진 거예요. 예. 쫙 뒤로. 그래서 여기 정점을 기준으로 둘 다 이렇게 들어가야 돼. 뒤로 쫙. 아, 손. <laughs> 이럴 땐 반전해서 이렇게 뒤로 좀 빼주세요. 스무스 먹여주면 돼요. 당황하지 말고. <laughs> 요거, 요거, 요거. 예. 저게 그러니까 뼈랑 비복근 그 사이에 밑에 이렇게 넓적하게 눌려있어, 가자미 양쪽으로. 그래서 밖으로 보이는 건 정말 조그맣게 요만큼, 요만큼만 보여요. 이렇게. 예. 일반인은 안 보여요, 웬만하면. <laughs> 그 뒤로 아킬레스건. 음, 음, 요렇게. 손은 조금만 더 잡아보세요. 아직 실루엣이, 제가 아까 영상 드린 거 보셨죠? 손 만드는 거. 그거 좀 참고하시고. 이거 얼굴은 아예 진행이 안 됐는데 <laughs> 이걸 어떡하나? 제가 전에 자료 드렸죠? 두 분 다. 일단은 음, 저는 각상으로 파악하는 걸 좀 좋아하거든요. 물론 제가 개인적으로 혼자 할 땐 그렇게 안 하는데 H 폴리시를 좀 더 써보세요. 이렇게 깎아가지고 조각, 각상, H polish. 이거 그리고 Dynamesh에서 요거 보면 블러 이거 기본 이로 들어가 있거든요. 이게 이제 Dynamesh 새로 돌릴 때 그 약간 뭉개지는 그거예요. 얘를 영으로 낮춰놓으면 조금 원래 형태 유지한 채로 Dynamesh를 돌려줘요. 물론 해상도 낮으면 그래도 그것도 무너지, 망가지지만 그래도 뭐 이 안에 구 박아야 되고, 네, 이 정도 Dynamesh 해상도에선 이거 이상의 디테일 파는 건 조금 힘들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더 들어갈 거면 해상도를 조금 높이세요. 아시겠죠? 어우씨, 내가 했지만 키가 너무 크네. <laughs> 이 기 높이 전에 설명드렸나?
네.
기는 요 뿌리 부분 있죠? 요, 요거, 요거. 뿌리 부분이, 물론 당연히 귀 끝은 뿌리보다 더 높고, 뿌리 부분이 이 눈보다 살짝 높이, 안경 쓸 수 있게. 네. 이 설명하면서 학생 얼굴을 보면 항상 안경 쓰고 있더라고. <laughs> 다들 쓰고 있더라고. 이, 이, 이 컴퓨터 오래 보고 게임 많이 하고 다 눈이 안 좋아. <laughs> 나도 쓰고 있고.